신명기 11장 8절로 17절 말씀 교독하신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됨과 같이 하였거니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아멘. 연초부터 연말까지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면서 기도 제목을 삼기로 합니다. 우리 시대 그리스도인들의 중요한 관심사 가운데 하나는 영성입니다. 영성은 믿음의 대상과의 관계이죠. 그 관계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형성되는 삶의 방식을 영성이라고 말합니다. 기독교 영성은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관계이죠. 성부, 성자, 성령님과의 관계를 영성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변화되어 가는 과정을 말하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사랑의 관계로 살면서 예수님을 닮아가죠. 관계를 맺는다고 하는 것은 서로 알아가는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주님을 얼마나 아십니까?
얼마나 알려고 애를 쓰십니까? 소통하면서 서로에 대한 앎의 깊이가 발전해 가는 것을 영성이라고 말하죠. 신명기를 가리켜 구약의 심장 박동이라고 말하죠. 신명기의 박동을 느끼면서 구약 성경의 전체의 생명과 리듬을 느껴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신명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시는 음성을 경험할 수 있고요. 또 구약 성경의 심장이 얼마나 박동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신명기는 경계의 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우상을 숭배하는 다신론 문화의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엄청나게 매력적이고 매혹적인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나올 때와 또한 시내산 경험을 통해서 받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충실할까? 또 그분의 사랑에 계속 충실하겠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가나안 여러 신들 중에 하나로 취급함으로써 혼합주의 압박에 굴복하게 될 것인가를 신명기가 우리에게 질문하면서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신명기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하는 유일신 신앙을 강조합니다. 이스라엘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오직 한 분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잘 간직하고 또 그것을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쳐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 부모들은요, 자녀들에게 이런 신앙을 전수하는 데 관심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재테크, 어떻게 빨리 집 사고 부자가 될 것인가, 이것만 가르치는 거야. 애들이 집에서 뭐 하는가? 그냥 관심. 오로지 신명기는 뭡니까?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간직하고 자녀들에게 가르칠 때 그 자녀들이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세상에 계신 유일하신 참신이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유일하신 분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의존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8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과거에 경험한 하나님의 인도와 심판을 기억해야 합니다. 새 땅에서의 미래 역시 하나님에 대한 순종 여부에 따라 복과 저주로 결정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법을 지킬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애굽에 재앙을 내리신 것을 기억하라 합니다. 애굽 군대를 홍해에 빠뜨려 멸하신 것도 모압 평지에서 광야에서 인도하신 것을 기억하라 합니다. 모세와 아론에게 반기를 든 다단과 아비람 가문을 땅이 삼킨 것을 잊지 말라 명하십니다. 때로는 지키시며 도우시고 징계의 회초리를 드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으로부터 약속의 땅에서의 삶은 시작됩니다. 광야살이를 잊지 않아야 약속의 땅에서의 풍요를 잃지 않을 것입니다. 계명을 지킬 때 약속의 땅을 차지하고 그 땅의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8절로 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백성의 진영과 삶터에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올 한 해 동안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지 않았습니까? 여기까지 인도하시지 않았습니까? 또 그들을 강성하고 장구하게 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모든 명령이 지혜와 정의와 선으로 충만하기에 그 명령대로 사는 것 자체가 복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그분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복입니다. 이 아침 오신 여러분들은 이미 복을 받으셨어요. 받은 복을 세어보시고 누리십시오. 순종과 복은 별개가 아닙니다. 순종이 곧 복이에요. 복은 곧 순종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받으셨습니까? 복을 누리십니까? 그렇다면 순종을 하십시오. 순종과 복은 신명기에 보니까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순종하면 복을 주시고 복을 누린 자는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일강이 범람할 때 물을 저장해 두었다가 애굽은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때에 맞게 비를 내려주셔야 농사가 가능한 땅이었습니다. 올 한 해 동안도 하나님이 도우셨으니까 살아오셨잖아요. 내년도 앞으로도 우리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살아갈 땅이 저와 여러분이 사는 이 땅이라고 합니다. 만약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이 돌보시지 않거나 하늘을 닫으면 흉작을 피할 수 없는 땅입니다. 가나안 땅은 사람이 자기 힘으로 물을 확보할 수 없고 비를 주시는 하나님께 의존해야 하는 천수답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하루 우리 하나님 의존해야 살 수 있는 인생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천수답 같은 인생이에요. 위에서 은혜를 주셔야 살아요. 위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슬을 주셔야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필요 없을 정도로 풍요로운 것은 복이 아닙니다. 재앙입니다. 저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의존하며 살아야 합니다. 매 순간 하나님을 바라봐야만 하는 긴장이 우리들을 하나님 백성답게 만듭니다. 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의존하는 것이 우리의 긴장이 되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잘 섬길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가까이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 긴장이 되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척박한 광야에서 하늘 양식으로 생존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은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의 돌보심 아래 살아갈 것입니다. 따라서 애굽처럼 자기 힘을 자랑하며 자신들의 손으로 풍요를 일구려고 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친히 그들을 돌보시고 애굽 세상에 비할 수 없는 풍요와 행복을 주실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이 행복의 열쇠라고 신명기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신명기를 통해서 말씀합니다. 행복한 자여, 행복한 자여. 우리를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순종하기 부담스럽고 버거운 말씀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주신 것임을 믿고 힘써 순종한다면 참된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믿음으로 얻은 승리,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승리한 다음에 복받은 이후에 넘어지지 않습니까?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의존하며 붙들려 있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우리가 자랑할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말할 수 없는 큰 은혜입니다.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방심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스스로 부패합니다. 우리에게는 자랑할 만한 것도 선한 것도 없어요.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서 돕지 않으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을 씻지 않으면 우리는 금세 잘못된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반복적으로 하나님을 원망할 것입니다. 배신할 것입니다. 여러분, 신명기 말씀은 모세 율법을 반복하는 말씀인데 그 내용을 보면 맨날 하나님 배반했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고 시험받았다, 그런 내용밖에 없어요. 어떻게 하나님을 원망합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배신합니까? 그들은 다베라에서, 마사에서, 기브롯 핫다와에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사사건건 불신을 드러냈습니다. 하나님 믿지 못하면 불평합니다. 원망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감사가 터져나올 것입니다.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께 의존하지 못한다면 무엇이든지 불평거리가 될 것입니다. 원망할 거리가 될 것입니다. 한 해를 돌이켜 보십시오. 내 힘으로 살아왔습니까? 내 지혜로 살아왔습니까? 얼마나 곳곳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를 살려주시고 지켜주셨잖아요. 목회 현장도 예전 같지 않아요. 척박합니다. 전쟁터, 전쟁터. 살아는 판을 걸어가는 거예요. 늘 하나님 앞에 엎드려 조마조마 긴장하는 거죠.
여러분들의 생업도, 여러분들의 삶의 터전도 늘 긴장 아닙니까? 그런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지금까지 살려주셨으니, 여기까지 지내오게 하셨으니 너무나 감사하지 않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은 죽은 우상과 달라서 우리 배신에 질포하시고 우리 죄악에 진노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안다면 하나님께 의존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늘 부족해도 하나님께 의존하면 하나님은 다시 용서하시고 기회를 주십니다. 그 은혜가 한량 없습니다. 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의존해야 됩니까? 우리의 복과 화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족속들은 풍요의 신 바알이 비를 내리고 생명을 움트게 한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그 이방인들처럼 어떻습니까? 바알신에게 제사를 드립니다. 하지만 비를 통제하고 땅의 소산을 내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이 지난 한 달 동안도 월급 받은 거 여러분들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주신 지혜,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건강으로 한 달을 버티고 살게 하셔서 여러분들에게 손에 하나님께서 월급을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만물을 통치하신 하나님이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풍성한 삶을 약속하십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로 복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만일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의지하면 하나님은 하늘 문을 닫아버리십니다. 성가대 17절 한번 읽어보세요. 17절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아멘. 하나님 버리면 속히 멸망합니다. 아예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 내버려 두십니다. 그냥 그 자체가 유기 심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아끼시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합니까? 책망하시는 거예요. 늘 하나님께 마음을 두라는 거예요. 다른 데로 눈이 돌아가지 말고 우리 하나님께만 집중하래요. 하나님을 인생의 첫 자리에 모시고 삶의 주인으로 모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버리게 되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어떻게 합니까? 하늘을 닫아버리십니다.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십니다. 땅의 빗장을 채워 아름다운 땅 위에서 생명을 거두실 것입니다. 말씀을 거역하는 자에게 흉년과 파멸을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름다운 땅에 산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반역하면 그 땅은 번영의 낙원이 아니라 파멸의 불모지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때를 따라 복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를 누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은 단순히 해야 할 일, 하지 말아야 할 일의 목록을 전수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고 경외하는 백성을 만드는 일입니다. 우리 성가대 13절을 봅니다. 13절 시작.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며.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12절에 보니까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셨기 때문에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의 눈이 항상 우리 위에 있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 사랑하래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해서 손해볼 거 없습니다. 딱 보면 알아요. 하나님 사랑하는가? 사랑하지 않는가? 안다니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눈이 있어요. 눈. 성경에 보니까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보신다. 하나님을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겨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의 주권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잊은 백성은 반드시 하나님이 심판하시죠. 징계하십니다. 사랑하니까. 배은망덕한 백성은 가난할 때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지만 풍족할 때는 불필요한 존재처럼 기억에서 지워버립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 기억에서 지워버리면 안 돼요. 가장 무서운 병이 망각의 병이 망각의 병. 모든 악의 근원은 이 망각에서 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큰일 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망각은 만악의 근원입니다. 자신들의 그치지 않는 욕망을 채워줄 다른 신들을 모시고 현대인들이 살고 있지 않습니까? 배부를 때에 배고픈 시절을 잊기 쉽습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잊지 말아야 했고 받은 사랑은 기억해야 했습니다. 배역한 백성이 받은 벌은 그들의 대적이 받았던 멸망이었습니다. 17절 말씀대로 속히 멸망하리라. 버림받은 백성의 처지가 대적들에게 비할 바 없이 비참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서 맛보게 될 풍요는 그들의 성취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선물입니다. 이것만 기억해도 우리 삶이 달라질 거예요. 그러므로 풍요에 젖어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스스로 도취되고 높아져서 자기 의를 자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위험과 결핍의 땅에서만 그들을 보호하고 양육하신 것이 아니죠. 약속의 땅의 풍요와 안식도 하나님이 주지 않으시면 누릴 수 없는 복입니다. 광야의 하나님이 약속의 땅의 하나님이시듯이 광야에서의 믿음이 풍요의 땅에서도 변함없어야 합니다. 부족하고 약할 때는 겸손하던 사람도 부를 얻고 높은 지위에 오르면 어김없이 망각의 병에 빠집니다. 높아져서 자기를 과시하고 자랑하려는 타락한 본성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험난한 광야를 주셨습니다. 나를 잊지 말라고, 하나님을 잊지 말라고 시련을 주시는 것입니다. 광야의 경험이 혹독할수록 고난의 상처가 깊을수록 기억의 힘이 강해집니다. 힘들수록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우리에게 또 다른 은혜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은 내 편이시고 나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사랑할 대상은 하나님께서 다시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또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자랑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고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선한 것도 의로운 것도 없어요. 매일 말씀을 반복해서 들려주지 않으면 금세 부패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나에게 사랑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식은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일입니다. 간단해요. 하나님 사랑하는 거 간단해요. 하나님 주신 말씀을 그냥 지키는 거예요. 그 말씀 들었으면 그 말씀을 순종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사랑하지 않으니까 계명이 무겁고 어떻게 해요? 힘들어 보세요. 내년에 내가 못해 못해 그러는 거예요. 근데 주님을 사랑하면 못할 게 뭐가 있어요? 주님은 다 주셨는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면 우리에게 어떤 대적도 감히 넘볼 수 없도록 우리를 돌보십니다. 계속 하나님 돌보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돌보심과 사랑을 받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아닙니까? 오래도록 평안을 누리게 하십니다. 이게 바로 영생 아닙니까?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영생 생명을 주셨고요. 그 다음에 영원한 평안을 누리게 하십니다. 희한해요. 아파도 평안한 거 어떡합니까? 하나님 주신 축복 아닙니까? 없어도 평안해요. 이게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축복 아닙니까? 광야를 떠돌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의 농경 문화는 화려하게 보이고 따르고 싶을 만큼 매력적으로 느껴질 것입니다. 하지만 화려하게 포장된 이면에는 가증하고 또 악한 정신과 행위들이 숨겨 있습니다. 가나안 민족들은 자신들의 신에게 최고의 헌신을 나타내려고 자녀들을 불태워서 신들에게 드렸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럴 필요 없어요. 우리 하나님 앞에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나 자신을 영적인 산 제물로 드리시면 되는 거예요. 세상 어디에도 하나님 외에는 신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뛰어넘을 진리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를 유혹하는 신, 우상과 화려한 문화는 무엇입니까? 겉으로 보이는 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속지 마세요. 그 이면에 도사리고 있는 가증한 정신과 행위를 분별합시다.
결단하고 찍어내지 않으면 온 가정, 교회, 세상이 공멸할 수 있습니다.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의존하며 살아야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음을 믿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요 내 모든 것의 주인임을 인정하고 경외하는 신앙을 회복합시다. 받은 은혜를 헤아릴 줄 아는 감격과 감사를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